안녕하세요. 강수학입니다. 지금부터 은광여고 여러분 전문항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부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삼백사십인데 그럼 여기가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밑변, 밑, 밑변의 삼각형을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여러분 지금 어, 사인 사십오 대 사인 육십이니까 루트 이 대 루트 삼이 돼서 여기다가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야지 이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 길이는 어, 백칠십 루트 육이 되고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이가 돼서 여기는 백칠십 루트 이가 된다 라고 이제 말할 수 있어요. 답은 일 번입니다. 어, 요거 이제 코사인 법칙을 먼저 쓰면 이 번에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백이십 도가 여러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삼 루트 칠의 제곱 육십삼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비씨가 육십삼이라는 얘기인데 b 플러스 c의 제곱에서 비씨를 뺀 게 육십삼이거든요. 근데 b 플러스 c가 십일 했으니까 비씨는 삼십칠이 됩니다. 그럼 이 넓이는 지금 여러분 어, 넓이는 삼 번이 되겠죠. 여러분 이제 사인 법칙으로 넓이 구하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에 어, 지금 코사인 x가 마이너스로 나오면 여러분 이거 해결이 안 되니까 코사인 x는 플러스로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럼 코사인 x에다가 코사인 x 더한 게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해결이 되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 주어진 그래프를 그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보면 답은 오 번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사인 x가 삼분의 이인 거죠? 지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으니까 요건 한번 그래프를 빠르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사인 x의 그래프를 영부터 이분의 오 파이까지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이를 여러분 그려주시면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러면 알파랑 베타랑 감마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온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베타랑 감마의 중심이 어디냐면 여기가 되고요. 얘가 지금 여러분 이분의 삼 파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알파의 값에다가 이분의 삼 파이를 더하게 되면 여러분 세 바퀴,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똑같은 값이 여기니까 이분의 파이만큼 더 가라는 거거든. 여기서 여기 갈 때까지 이 파이 간 거야. 여기서 이제 이분의 파이 덜 가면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어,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알파는 쉽게 말해서 마이너스 여러분 코사인 알파가 돼요. 그러면 이제 코사인 x가 여러분 삼분의 어, 루트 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오, 이 번이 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여기 피씨의 길이 오 번 문제, 여기를 이제 x로 놓으면은 여러분 피비의 길이는 어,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에이의 길이가 루트 x제곱 플러스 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에 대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볼까요? 코사인 법칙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에이비의 제곱 사는 피비의 제곱 하면 여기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일 루트 x제곱 플러스 구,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코사인 삼십 도 하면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이제 끝나게 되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없앨 수 있지. 그럼 이제 이거 전개하면 x제, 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인데, 그럼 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에다가 넘기면 플러스 육이 되고, 이게 루트 x제곱 플러스 일 루트 x제곱 플러스 구라는 거죠. 자, 이걸 이제 계산하기 껄끄러우니까 양변 제곱해 버릴게요. 그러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육이 되고요. 요거 제곱하면 엑스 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엑스 제곱 플러스 구가 됩니다. 넘기면 엑스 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러분 십팔 엑스 제곱이 되겠죠. 아, 여기 실수할 뻔했어요. 여기 지금 여기 사 엑스 네 제곱이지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넘기면 삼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칠은 영, 이렇게, 이렇게 이제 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여러분 지금 인수분해를 해보면 삼 엑스 제곱 엑스제곱 인수분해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다가 이제 구, 삼이거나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여러분 여기서 어 그게 지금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여기서 약간 미스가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잘 봐볼게. 피비가 x제곱 플러스 일 루트 맞죠? 그 다음 피에이는 루트 x제곱 플러스 구고, 그래서 사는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구 여기까지 이제 되고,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가, 아, 여기서 이제 실수가 있었네. 여기가 이제 이분의 루트 삼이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너 없애면 여기 루트, 여기 루트 삼 앞으로 나와야 돼, 이렇게. 근데 제곱을 하니까 여기다 구만 곱하면 되겠다. 자, 밑에다 미안. 여기 여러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구를 이제 곱하면 이제 루트 삼의 제곱이 삼을 곱하면 삼, 여기 삼십, 여기 이십칠 이렇게 되겠지? 넘기면 x 네제곱 마이너스 어, 삼 엑스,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구는 영이 돼요. 그럼 이제 x제곱이 삼이니까 x가 루트 삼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답은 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 번이 답이 되고요. 팔과 육백사십팔 사이에 세 개의 양수를 넣는댔다. 그래서 등비수열 이루니까 여기랑 여기는 r이 네 번 차이 나겠네. 근데 팔십일이야. 그럼 r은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이십사, 칠십이, 그 다음에 어, 이백십육 이렇게 이제 세 수를 더하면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여러분 삼백십이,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칠 번에 어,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 수를 나열했더니 공비가 자연수인 등비수열이다. 가장 작다. 그럼 당연히 십, 이십, 사십, 팔십 이렇게 나열한 게 제일 작겠지. 그치? 그래서 이제 어, 다 더하면 답은 백오십, 삼 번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이 가운데의 넓이가 일이고 그 다음에 요것들의 넓이가 구분의 일씩인데 여덟 개 있으니까 구분의 팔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런 등비수열이 된다는 얘기지. 자, 이런 등비수열은 일 마이너스 구분의 팔 분의 첫째 항 일 마이너스 구분의 팔의 항수 십이니까 이거는 구, 일 마이너스 구분의 팔의 십 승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구 번에 어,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비율 관계를 알면 되게 편한데, 여러분 이 L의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변의 길이분의 이 변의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이게 이엔 플러스 일이고 이게 일이니까, 그치? 얘의 길이는 여러분 루트 사엔 제곱 플러스 사엔에서 일에서 일 빼니까 없어져. 그러면은 이제 L의 기울기 에이엔이 루트 사엔 제곱 플러스 사엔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제곱을 하면 당연히 사분의 일 빠지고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구까지 nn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요거는 이제 사분의 일, 여기에다가 일 더한 게 분모, 이거 그대로 분자 하면 팔십분의 십구가 된다. 답은 이 번이 나오게 되고요. 자, 십 번을 보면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는 이엔이 되고 에이엔, 비엔은 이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럼 이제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비엔의 제곱은 어, 얘를 제곱한 것을 두 번 빼면 되는 거죠. 사엔 제곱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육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십이니까 사 곱하기, 여러분 공식대로만 이제 넣어주면 되는 거죠. 육분의 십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십이 곱하기 십삼 플러스 여기서 주의해 육 곱하기 십이 해줘야 돼요. 칠십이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럼 이제 여, 여기 이 날라가고요. 그러면 이제 이백, 이천육백이 되고 여기서 날아가고 여, 이런 거 할 때 이제 나는 이렇게 하는 편인데 십이로 묶어줘서 이십육, 이십이 돼서 어, 이백사십을 빼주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천삼백육십이 답이 됩니다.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십일 번에 에스엔이 n제곱 플러스 이엔이면 에이엔은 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럼 얘는 지금 이엔 플러스 일이랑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을 계속 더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첫 항은 지금 삼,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빠진 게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오분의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열 번째 항은 뭐가 되냐면 여러분 열 번째 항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삼분의 일이 될 거라고. 그럼 이제 이분의 일에서 없어지지 이렇게. 그래서 삼분의 일에서 이십삼분의 일을 뺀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는 이분의 일, 육십구분의 이십삼 마이너스 삼이 돼서 답은 이제 육십구분의 십이 된다. 이 번이 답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십이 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 일이고요. 세 번째 항은 어, 지금 삼분의 이 곱하기 에이인데 이거를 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 일로 바꾸면 삼분의 일 에이 일이 돼요. 아, 그럼 규칙상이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일 에이 일이고 세 번째 항은 삼분의 일 에이 일이니까 열 번째 항은 십분의 일 에이 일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답은 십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삼 번. 자, 지금 이제 등차 수열을 이제 적어보면 삼십칠, 삼십삼, 사십 줄여가는 거예요. 이십구, 이십오, 이십일, 그 다음에 십칠, 십삼, 구, 오, 일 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마이너스인데 절대값이니까 올려주면 돼. 삼, 칠, 십 이렇게 가는 거야 지금. 오케이. 그러면 이제 십일, 여기, 여기 주의해야겠다. 조심해. 십오, 십구, 그 다음에 이십삼, 그 다음에 이십칠, 그 다음에 삼십일, 삼십오, 삼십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두 파트가 있는 거야. 요 파트랑 요 파트 이렇게 나-, 나눠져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요거를 계산하면은 여러분 이 분, 이분의 십 곱하기 삼십팔이 돼서 이제, 어, 백구십이 되는데, 요거는 각자 각자가 이십 크니까 이십 더 크니까 이백십이 되겠지. 이것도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야. 더하면 사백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십사 번 귀납법으로 나누는데 n은 일일 때 좌변을 보면은 일이고요. 우변도 지금 여러분 좌변을 보면은 일 맞죠? 그 다음에 우변을 보면은 우변은 지금 여러분 n에다가 일 넣으면, 어, 지금 삼이 되는데 지금 첫, 처음에 가부터 지금 안 될 리가 없는데요. 다시 한번 좀 조심히 보면 n은 일일 때 좌변에 넣으면은 음, 확실히 맞는 것 같은데요. 지금 n은 일일 때는 좌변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곱하기 k팩이면 일을 넣으면 일 곱하기 일 팩이 되거든. 그치? 근데 우변에 넣으면은 지금 삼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같지가 않아요 지금. 어쨌든 이거는 좀 이제 놔두고 나머지를 이제 풀 다음에 여러분 비교를 해볼게. 그러면 이제 기역의 양변에 우리가 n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면 보이는 거니까 당연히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 팩을 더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요거에다가 지금 이걸 더하라는 거야. 이거를. 그러면 지금 n 플러스 일 팩은 두 개, n 플러스 이 개 있으면서 빼기 일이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럼 나에 들어갈 식은 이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 팩이니까 나에다가는 지금 오를 넣으랬으니까 육 곱하기 육 팩이 되는 거고요. 다에 들어갈 식은 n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다 팔을 넣으면 구가 된다. 그럼 이제 구분의 육 곱하기 육 팩이 되는 거지. 그럼 구분의 육 곱하기 육 팩을 곱해주면 이, 삼이 되고 어, 육 팩은 여러분 칠백이십이에요. 그래서 나누면 이백사십이 됩니다. 여러모로 약간 좀 이상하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 어, 이거는 어, 다시 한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보시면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칠이죠 지금. 그랬을 때 이제 여기가 백이십 도가 나오죠. 그치? 그러면 이제 여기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 그럼 비씨의 제곱은 육십사 플러스 사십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럼 이제 어, 얘를 더하면 백십삼이고 여기서 이제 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없어지면서 오십육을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계산하면은 어, 오십칠이 되나요? 네, 오십칠이 되는 걸로 확인돼요. 그럼 여기가 이제 루트 오십칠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외접원은 여러분 외접원의 둘레는 사인 백이십 도 사인 법칙 써야죠. 루트 오십칠을 하면 이제 이알이 나오게 되겠죠. 사인 백이십 도는 여러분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래서 이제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오십칠이다. 근데 이게 쪼개지는 거지. 루트 십구로. 그래서 이제 어, 지름이 이 루트 십구니까 맞죠? 여러분? 근데 이것도 지금 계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해 보면 백십삼, 그 다음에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칠 코사인 백이십 도인데 오십육 맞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오십칠이 되는 거 맞고요. 그럼 루트 오십칠이 되는데 사인 백이십 도가 아하 실수 이분의 루트 삼.
이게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구하는 건 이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오십칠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면, 맞지? 그치? 그래서 이제 외접원의 둘레의 길이를 했는데, 요것도 여러분 지금 이거는 여러분 댓글에 내가 정확히 표시를 해줄게. 지금 보면은 틀릴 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외접원의 둘레는 확실히 사인 법칙을 구하는 게 맞으니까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맞거든요. 그래서 사인 백이십 도분의 루트 오십칠을 하면은 어 지금 이렇게 루트 삼으로 빠져나오진 않는데, 여기서는 여러분 어쩐 일인지 루트 삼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니까 이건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사, 십오 두 문제 다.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공차가 사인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걸 기준으로 봐보자고. 그러면 이제 에이사에서 팔 뺀 거랑 에이사랑 에이사에서 지금 십육 더한 거랑 이게 지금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니까 요거를 제곱하면 이 두 개 곱한 거랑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없애면 에이사가 십육이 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에이이십은 여기서 공차를 열여섯 번 더한 건데 육십사 더하면 팔십이 답이 된다 라고 하면 체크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이제 보시면 십칠 번에 어, 이 명제가 거짓이려면 여러분 어떤 실수 x에 대해서니까 이 명제가 거짓이라는 얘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이 루트 에이엔엑스 플러스 n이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거 이제 판별식을 해주면 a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이엔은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에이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에이이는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되는데 서로 다르댔으니까 아, 에이일이 영일 수밖에 없고 에이이가 일일 수밖에 없고 에이삼이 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이거는 영부터 이십까지 그냥 더하라는 거니까 이분의 십구 곱하기 이십을 하면 백구십이 답으로 나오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십팔 번 보시면 어, 지금 일의 세제곱부터 n의 세제곱까지 더하면 이분의 nn 플러스 일의 제곱이거든. 근데 요거의 일의 자리가 일이랬어. 근데 요거는 지금 이분의 nn 플러스 일이거든요, 여러분. 그럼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지. 여러분 어떤 수가 있는데 제곱했을 때 일의 자리가 일이면 반드시 제곱하기 전도 그 일의 자리가 일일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이 둘이 제곱수 관계니까. 그러니까 답은 그냥 일이다 라고 이제 적어주시면 되겠지. 자, 십구 번으로 갈게요. 십구 번에 여러분 이거 이제 그려보면 먼저 비씨의 길이를 우리가 먼저 구하고 갈게. 그럼 비씨의 길이가 어, 비씨의 제곱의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죠. 그럼 코사인 삼십 도는 여러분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맞죠? 그 지금 여기서 이제 코사인 삼십 도를 하게 되면 그렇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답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어차피 지금 여러분 유리수와 무리수라 섞여 있는 거는 그럼 이건 좋은 해결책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삼각형을 먼저 그려볼게요. 삼각형을 그리면 일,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겠지. 일, 이 여기가 삼십 도니까. 자, 이렇게 돼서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표시를 해볼게요. 다시 그릴게요. 자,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네, 이거 지금 잠깐 이상한 것 같아요. 자, 일, 한 변이 일이고 A가 삼십 도니까 여기 A 삼십 도 해서 이렇게 일, 이거의 크기 두 배만큼 이렇게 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어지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되-, 된 상태에서 여러분 지금 이제 써볼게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예요. 근데 이제 비씨의 연장선에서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연장선을 그어볼게요. 연장선은 이제 이렇게 있고 에이비의 연장선, 그 다음에 에이씨의 연장선, 여기 P가 있는데 이 P에서 연장선의 수선을 긋든, 그쵸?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M, M, M 값이 되고 여기가 이제 N 값이겠다. 연장선 또는 그 선이 그랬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어, 지금 여러분 정리가 가능하고요. 자, 그랬을 때 피엠의 길이가 여기니까 여기를 X라고 내가 해볼게. 여기를 Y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지금 이 길이를, 이, 요거의 비율 관계를 지금 따지라고 했는데 넓이를 이용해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지금 이렇게 지금 에이비씨의 삼각형의 넓이를 반으로 나눌게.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에이비피와 삼각형 에이피씨의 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구하냐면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니까 이거는 이분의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이와이니까 그냥 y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이제 넓이가 이제 이렇게 이제 구해지게 되는 거지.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y. 근데 우린 이 넓이를 이미 구할 수 있거든. 어떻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삼십 도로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제 이거는 전체 넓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럼 이분의 x 플러스 y가 이분의 일인 상황, 즉 x 플러스 이와이가 일인 상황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지금 x분의 일과 그 다음에 y분의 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이제 이런 생-, 이렇게 이제 풀 수가 있겠죠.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여기에 여러분 x 플러스 이와이를 곱해보는 거야. 어차피 x 플러스 이와이는 일이잖아. 그럼 이제 이렇게 계산하면 일이 되고, 이렇게 하면은 y분의 이엑스, 이렇게 하면은 x분의 이와이, 이렇게 하면은 사가 된다고. 그치? 그럼 이건 산술기하로 최소값이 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서 여기서 잘리고 잘리니까 이 곱하기니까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 구가 최소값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사, 십오 번이 약간 지금 계산이 잘 안 되는 건지 아니면 문제에 문제가 있는 건지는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 또 추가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